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 돋는 햇살 같은 의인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지혜의 길, 정직한 길로 가기 위해 힘쓰는 자입니다. 왜요? 이러한 길로 갈 때 가장 안전하고 행복할 뿐 아니라 점점 더 영광스러운 지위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잠언 기자는 자신의 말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생명의 해가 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이 지혜로운 길을 가르쳤고 정직한 길로 인도했기 때문에 그 길로 다니는 자마다 그 걸음이 곤고하지 않고 달려갈 때에도 실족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혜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가 곤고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을 것임을 확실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의 앞길이 막히지 않고 중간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이웃사랑의 삶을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죄의 길을 떠나서 의의 길로 걸어가기 때문에 그의 앞길에는 거치는 것이 없습니다. 이 말은 예수를 믿으면 아무 어려움이 없이 형통하게 된다거나 빨리 성공하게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의의 길로 가는 자는 결코 돌아서 가는 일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방황을 하면서 인생을 낭비하는 일이 없다는 말이죠. 느리더라도 황소걸음으로 인생의 목적을 이루면서 걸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신자의 인생은 아무리 사소한 일을 하고 있어도 순간순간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기 때문이죠. 또한 이러한 신자의 삶은 달려갈 때에도 실족하지 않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든 낮은 자리에 내려가든 의의 길로 다니는 자는 중간에 넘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 길이 협소하고 좁기는 하지만 안전한 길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죄의 길로 가는 자는 거침없이 달리는 것 같지만 인생의 중요한 시기에 자신의 죄로 인해 결국에는 넘어져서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훈계를 굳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따라 믿음의 길, 의의 길로 계속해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잠언 기자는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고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는 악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아야 하며 그 가운데 있던 자들은 돌이켜서 떠나야 한다고 말하죠. 악인들은 쉼 없이 악을 행하, 행하며 불의의 떡을 먹고 강포의 술을 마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신자가 악인의 길을 피하고 돌이켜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악인들의 길을 피하고 멀리할 뿐 아니라 그 길에서 신속히 돌이켜야 됩니다. 신자는 악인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 길을 피해야 돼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그 유혹을 피하기 위해서 둘이 한자리에 머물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유혹할 때는 당장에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처럼 죄의 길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호기심으로 죄인들의 길을 지나가 보지 않아야 돼요. 이후에 찾아올 고통스러운 결과들을 생각해 볼 때 이런 죄의 길을 굳이 찾아서 가볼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만약 이 악인의 길에 들어섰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우리는 손가락을 자르고서라도 당장에 도망 나와야 됩니다. 왜요? 죄의 길에 머무는 자들은 점점 더 죄악에 깊이 빠져들어서 습관적으로 죄를 짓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에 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악인의 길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호기심을 버리고 가벼운 마음도 버리십시오.
그리고 죄의 길에 발을 담궜다면 손가락을 자르는 결단으로 죄에서 떠나시기를 바랍니다. 손가락과 함께 지옥에 끌려 들어가는 것보다 손가락을 버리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잠언 기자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게 되고 결국 한낮의 광명에 이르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그의 길은 어둠 같아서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고 걸려 넘어져도 무엇에 걸렸는지조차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의인과 악인의 인생이 어떠한 모습을 가질 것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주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의인의 삶은 점점 더 확실해지고 빛나게 되지만 악인의 삶은 어둠 속에서 헤매이다가 홀연히 망하게 됨을 알아야 됩니다. 의인의 삶은 어디서 시작되어서 어디로 가게 되는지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이기에 그의 뜻대로 살아가죠. 그는 주님 안에서 자신의 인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장차 어떻게 될 것인지도 밝히 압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기에 한편으로는 여유 있게 한편으로는 치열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질 영원한 삶을 분명히 바라보기 때문이죠. 이러한 의인의 삶은 점점 더 빛나는 열매들을 맺게 되고 결국에는 크게 빛나서 모든 사람 앞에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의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다릅니다. 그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 자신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몰라요. 그저 이리저리 어둠 속에서 헤매이고 다니면서 구할 수 없는 것을 구하고 채울 수 없는 것을 채워보려고 발버둥 치며 살아가죠. 그리고 어느 순간 무엇이 문제였는지도 모르고 한순간에 망해버립니다. 그는 그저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며 신세한탄이나 하다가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의인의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점차 빛나 광명에 이르는 의의 길로 걸어갑시다. 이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의인의 길이 안전하고 평탄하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악인의 길은 형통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끔찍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고 복된 의의 길로 걸어가는 지혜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